우리 삼 학년 일 반 너무너무 그동안 잘 달려왔고 너무 잘하고 있어. 너무 수고했어. 고생했고 앞으로 화이팅 하고 응원할게. 기도하고 있어. 화이팅!
매일 반복되던 그 일상 속에서 너무 잘 견뎠어. 주님께서 주신 큰 선물 같은 널 끝까지 기도할게. 가끔은 외롭고 지치지만 네 곁엔 주님이 함께 계셔. 두려워 말고 주가 함께 하시니 놀라지 말고 굳세게 하시니 나아가 보자. 잘하지 않아도 괜찮아. 너는 주 안에서 잘하고 있으니. 가끔은 외롭고 지치지만 네 곁엔 주님이 함께 계셔. 두려워 말고
주가 함께 하시니
놀라지 말고
굳세게 하시니 나아가보자. 잘하지 않아도 괜찮아. 너는 주 안에서 잘하고 있으니 나아가보자. 잘하지 않아도 괜찮아. 너는 주 안에서 잘하고 있으니.
그래, 우리 고삼 친구들 최선을 다했다면 결과는 하나님께. 화이팅!
어, 고삼 친구들 그리고 삼 학년 이 반 친구들 화이팅입니다. 어, 수능 백 일 앞두고 영상 편지를 준비하라고 그래서 어, 들뜬 마음으로 <laughs> 영상 편지 준비합니다. 어찌됐든 우리 친구들 남은 기간 동안에 화이팅 잘 하시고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 수시가 되든 정시가 되든 자기가 준비한 것들 하나님 안에서 원하는 뜻대로 다 이루어지시기를 열심히 기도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오늘 너희들이 들은 그 노래 가사들처럼 꼭 잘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은 주님 안에서 성장해 나가고 주님 안에서 잘 자라나고 있으니 주님 안에서 열심히 본인의 책임들 잘 해주시고 말씀 안에서 꼭 승리하시는 우리 귀한 고삼 친구들 되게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. 화이팅!
함께 계셔. 두려워 말고 주가 함께 하시니 놀라지 말.